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통계 세 번째 시간인데요. 여기에 제목에 써다, 써 있다시피 평균, 분산, 표준 편차의 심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 이거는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고등학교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어, 이해되시는 분들 한해서 어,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저희가 이제 변량들이라고 점수 하나하나 있잖아요. 그것들을 잘 모르니까 X라고 할게요. 뭐 여기는 그러니까 X, 엑스 일 번 숫자가 뭐 팔, 팔십이거나 엑스 이 번 숫자가 구십오이거나 엑스 삼 번 숫자가 백 점이거나 뭐 이런 수들이 되게 많을 텐데 이거를 대표해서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평균을 대문자 E 가로 열고 X 이렇게 씁니다. 이거를 계산했더니 어떤 숫자 M이 나왔어 이렇게 표시하거든요. 그러니까 숫자들을 다 더해서 개수만큼 나눈 거죠. 그리고 아이고 V자를 써버렸네요. 저도 모르게. 분산이니까 비읍인데 분산은 브이엑스라고 합니다. 그냥, 그냥 V라고 할게요. V. 네. 그리고 표준 편차는 시그마 X, 대문자 X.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시그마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이제 심화 과정이 뭐냐? X라는 거를 그냥 해두지 않고 여기 X에다가 어떤 숫자만큼 곱한 다음에 B를 더했을 때, 그래서 가로 열고 아, 평균을 구하세요. A 대문자 X 더하기 B의 평균을 구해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이건요, X를 그만큼 늘리고 올린 거기 때문에 내가 원래 알고 있던 평균에다가 A를 곱한 다음에 그냥 똑같이 B를 더해준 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엠 더하기 B가 이렇게 되죠. 그리고 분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어떻게 되나요? 우린 이거 제곱들을 막 해서 계산한 거잖아요. 그리고 분산은 파-, 평균을 중심으로 얼마큼 퍼져 있는 정도냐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A 제곱에 곱하기 원래 알고 있던 분산, 원래 X값 알고 있던 분산을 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그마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이거는 루트를 씌운 거기 때문에 A 곱하기 시그마 X 하시면 됩니다. 근데 혹시 이 small a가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음수하면 안 돼. 이건 무조건 양수해서 절대값으로 표시하기도 합니다만은 아 이건 꼭 양수라는 의미로서 절대값을 씌운 거예요. 그래서 심화 과정이라고 불리우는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요거를 설명해서 잘 외울 수 있는지 없는지 요건 이제 확인하려고 했던 거고요. 근데 살짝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어, 계산하기 편하게 할게요. 삼, 사, 오, 육, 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이거의 평균은 다 더해서 오로 나누니까 아마 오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분산은 뺀 거의 제곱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사를 이렇게 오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분산은 오, 오, 십이가 됩니다. 그리고 표준 편차는 그냥 숫자 이에다가 루트 값만 이렇게 씌우시면 되거든요. 이렇습니다. 근데 이거를 전부 다 두 배하고 일 더할게요. 그러면은 삼 곱하기 이에다가 일 더하고 사 곱하기 이에다가 일 더하고 오 곱하기 이에다가 일 더하고 육 곱하기 이에다가 일 더하고 칠 곱하기 이에다가 일 더하는 모습입니다. 이걸 그냥 쓰-, 써보면은 칠, 구, 십일, 십삼, 십오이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된 아이의 평균은 다 더해서 오로 나누면 되니까 똑같이 십일이 나오죠. 그럼 이 십일은 원래 평균 오에다가 이를 곱해서 더하기 일 한 거랑 동일하잖아요. 그 다음에 분산도 그럼 이제 빼서 계산해 보면 사의 제곱 십육, 이의 제곱 사, 제로, 사, 십육을 똑같이 오로 나눕니다. 그러면은 이십, 이십, 사십팔이네요. 팔. 그럼 이것은 이의 제곱에다가 원래 분산 곱한 거 똑같고요.
표준 편차는 팔에다가 루트 씌운 거죠. 근데 이게 이 루트 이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럼 이것은 이 곱하기 원래 내가 알고 있던 루트 이 곱하는 거 동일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가, 뭐지? 좀 숫자가 자그마한 내가 빨리 계산할 수 있는 걸로 생각해 놓으면 요게 왜 되는지가 잘 이해가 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심화 과정에 하나 이렇게 놔두, 놓아드렸고요. 그 다음에 분산을 구하는 방법 중에 또 하나 재밌는 방법이 분량, 아, 변량의 제곱들의 평균을 구해서 내가 원래 알고 있는 평균의 전체 제곱을 빼면 분산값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 내용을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자, 원래 값을 제곱하면은 구, 십육, 이십오, 삼십육, 사십구가 됩니다. 이, 그럼 이 제곱들이, 제곱들의 평균은 어, 암산이 안 되는데요. <laughs> 다 더하면 구에다가 십육에다가 이십오에다가 삼십육과 사십구를 더해서 오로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사라져서 오십, 이렇게가 팔십오, 그러면 이렇게가 백삼십오가 되네요. 그러면은 이십칠입니다. 원래 알고 있던 평균이 오였잖아요. 그래서 분산은 이십칠에서 오의 제곱을 빼니까 이. 어, 숫자가 똑같네요. 네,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통계 세 번째 시간인데요. 약간 심화 과정으로 평균, 분산, 표준 편차 구하는 거를 이미 알고 있는데 다른 심화 과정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분산을 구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변량이 달라졌을 때에 이미 알고 있는 것으로도 쉽게 찾아낼 수가 있다. 요 내용, 네 가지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잘 모르겠죠? <laughs> 네, 아마 음, 이것이 왜 되는지는 고등학교 때 가서 배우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알고 있어서 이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를 푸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